다시 시즌2 러브레터 비전을 위해서 여러분들 각자 있는 자리, 또 오늘 현장에 오신 새벽 예배자들께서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에게 러브레터를 받는 자녀가 되고 세상에 러브레터를 전하는 교회가 됩시다. 지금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듣고 있습니다. 네, 바울은 오늘 본문 안에서 신앙인이 되면서 자기 삶에 일어난 세 가지 변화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뭐 공부를 해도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밥을 먹어도 배불러서 에너지가 생기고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모든 물리적 현상은 변화가 일어나기 마련인데, 예수 믿고 신앙인이 되면서 일어나는 변화를 바울이 우리에게 오늘 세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가치가 조정이 되고 가치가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두 번째는 새로운 신분이 확립하게 되는 거고, 세 번째가 소망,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소망, 간절한 소망이 마음속에 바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이 바울이 제시한 세 가지의 변화인 가치 조정, 신분 확립, 그리고 간절한 소망, 이 세 가지가 우리 모두에게도 있어야 되겠죠. 먼저 첫 번째로 예수 믿어서 가치를 조정하는 모습입니다. 아주 오래전, 그러니까 기억도 잘 나지 않는데 갑자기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어린 시절인데 주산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이드로 부기, 주산 부기를 잠깐 본 적이 있는데 어렴풋한 기억을 더듬어 봤습니다. 왜 초등학교 때 그 부기 회계 장부 정리하는 방법을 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잠깐 배웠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표 그리는 방법이었던 것 같은데, 왼쪽을 차변 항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변이라는 건 생각나지 않고 이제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왼쪽 차변 항목이고 오른쪽은 대변 항목인데, 차변 항목은 자금을 운용하는 거에 대해서 하는 거고, 이건 자금의 원천에 대해서 대변 항목에는 기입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회계장부 정리 방법입니다. 이걸 다 기억하는 건 아니지만 여튼 다시 그 기억을 더듬어서 제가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오른쪽에 이제 대변 항목, 그 자금의 원천이죠. 그 항목을 <clears throat> 쭉 숫자들을 더하고 그 다음에 왼쪽에 차변 항목, 유동적이죠. 자금의 운용하는 그거에 대해 숫자들을 쭉 더해서 서로 맞아 떨어지는지 차이가 없는지 이제 이걸 계산하는 게 이제 그 회계장부 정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더라고요. 이를테면 바울은 오늘 예수님 만나고 자기 라이프의 회계장부를 다시 재고하고 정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가치가 새롭게 조정되는 건데요. 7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바울에게 유익했던 것들은 이 과거에 이 대변 항목에다가 놓아뒀던 것들입니다. 그것 때문에 삶의 수익이, 이익이 창출이 아주 고정적으로 많이 될 수 있는, 바로 우리 전에 살펴봤지만 자기 삶에 대한 출신 성분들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새로운 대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새로운 그 자금의 원천, 거기에서 모든 그 수익들, 지출할 수 있는 항목들, 자금이 운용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나오는 움직이지 않는 상수인 대변 항목의 이 전체를 채워버리는 뭔가를 오늘 발견하게 되죠. 그 무엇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차변에 어떤 그 변수가 있어도 어떤 이 가변적인 상황이 도전을 줘도 이 대변 항목의 예수님 때문에 언제나 잔고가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다. 난 절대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다. 이제 모든 것 다 잃어버려도 나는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다. 새로운 자기 삶에 대한 회계 장부 정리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이 공식대로 하면 언제나 나는 플러스 인생이라는 겁니다. 인생은 변할 수 없는 그 상수로 여겼던 게 뿌리가 뽑혀집니다. 부모님은 나에게 진짜 변하지 않는 상수였는데 뿌리가 뽑혀집니다. 가정은 난 그럴 줄 알았는데 아프기도 합니다. 신앙은 나에게, 교회는 나에게 변하지 않는 상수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나에게 움직이는 변수가 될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포함하고 모든 걸 포함해가지고 세상에는 예수님 이외에는 이 대변 항목을 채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하는 게 예수님의 오늘, 바울의 오늘 깨달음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과거에 유익했던 모든 것, 그거 대변 항목에다가 꼽아놓으면은 나는 언제든지 잔고에 마이너스가 되지 않고 딱 맞아 떨어지는 괜찮은 인생을 산다고 자부심을 가졌던 사람이 바울인데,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모든 과거의 대변 항목을 차변 항목으로 다 옮겨서 새로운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8절 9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과거에 절대적이었던 것, 예수 믿은 이후부터는 하찮은 것들로, 쓰레기처럼 배설물처럼 그렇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가치가 완전히 조정이 되었습니다. 보는 시각과 value가 모두 다 바뀌었습니다. 요새 말로 하면은 세계관도 바뀌고 인생관도 바뀌고 역사관도 바뀌었습니다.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심지어 과거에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보화가 현재는 뭐 배설물도 된다니까 이게 정말 엄청난 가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모두가 난 예수를 만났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를 만나서는 우리가 가치가 변화가 돼야죠. 내가 소중했던 것들이 그대로 소중하게 여겨지는 게 아니라 내가 별 볼 일 없게 여겨졌던 것들이 그대로 별 볼 일 없어진 것처럼 보여지는 게 아니라 새로운 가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나의 대변 항목에 속해 있던 세상 것들로 여전히 우리가 채워져 있지는 않은가. 이거 옮기는 작업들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절대적으로 소중했던 내 모든 것들을 차변 항목으로 옮겨서 그럴 수 있다면 예수님 때문에 내가 과거에 유익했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취급할 수가 있다면 우리는 훨씬 더 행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믿으면 새로운 신분이 확립이 됩니다. 지난 주일 말씀을 나눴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하지 않으셨죠. 그 말은 동등한 지위, 동등한 특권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서 이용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도리어 그 특권을 내려놓고 포기하셨습니다. 전부 다 우리의 새로운 신분 확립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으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고 바꿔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특권을, 모든 동등한 지위를 다 포기하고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스라엘은 이 율법의 세부 조항들을 기억하고 지키고 또 그 표로 할례를 받음으로 나는 유대인으로 하나님 백성이라는 신분 확립에 대한 아주 오래된 전통 있는 뿌리 깊은 자신감을 이스라엘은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바울은 명백한 실패였다고 하는, 어쩔 수 없는 실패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그의 다른 서신서에서도 특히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올바름, 우리의 의, 우리의 새로운 신분에 대해서 이는 우리가 우리 각자의 노력과 힘으로는 무엇을 해도 안정적으로 획득할 수 없고 확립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모두 다 오직 오직 예수를 얻고 예수를 알고 예수 안에서 발견될 때 우리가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된다는 거죠. 9절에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리스도를 믿는 데서 오는 강력한 힘을 지금 바울은 오늘 꼭 이 말씀뿐만 아니라 자신의 서신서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나오게 되는, 얻게 되는 강력한 힘. 그리스도를 믿게 돼서 오는 강력한 힘, 그 힘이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 후부터는 과거에 나열된 규칙이나 지키는 하찮고 시시한 의, 무언가를 획득하고 성취해서 맛보게 되는 그런 알량한 자존감이나 시시한 의는 조금도 바라지 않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의롭게 여겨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신 것을, 그걸 믿는 강력한 힘, 그리스도를 믿는 강력한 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가치에 동의하고 찬성하고 아멘하는 그 강력한 힘, 그 강력한 힘이 바울을 이끌었죠. 그 힘이 바로 나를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새로운 신분을 확립하게 됩니다. 이거를 이신칭의라고 하죠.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 이건 대개 제자훈련에서 우리가 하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methodology, 방법론처럼 우리가 잘못 여겨지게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이신칭의는 어떤 방법론, 그리스도인이 되는 어떤 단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강력한 신분증은, 아니, 강력한 힘은 나에게 새로운 신분증을 줄 수 있는 힘이다 라고 하는 하나의 선포고 선언이고 하나님의 선언인 겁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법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새로운 에너지 창고이기도 합니다. 그 시민권의 신분증으로 내 인생의 회계장부는 전부 다 새롭게 정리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근거를 통해서 우리의 가치는 새롭게 완전히 조정될 수 있다는 거죠. 과거의 모든 유익한 것들 전부 차변으로 옮겨도 내 인생 마이너스가 되지 않고 오직 예수만이 대변 항목에 꽉 채워져서 내 삶을 이끌고 간다고 하는 그걸 믿는 강력한 힘. 그건 세상 그 무엇도, 심지어 로마 제국의 힘도 아무것도 군대도 어떤 것도 바울을 가로막을 수가 없다는 것을 바울은 얘기하는 겁니다. 내 노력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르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그 마음을 받는 것, 믿는 것, 품는 것, 신뢰하는 것, 받는 것, 이 여기에서 오는 이 엄청난 힘을 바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바울이 새롭게 가지게 된 내적인 힘, 내적인 힘으로 모든 외부적인 것들까지 다 맞서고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그 강력한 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 믿으면 새로운 바램들이 생깁니다. 새로운 소망들이 생기게 되죠. 그것도 간절한 소망이 생깁니다. 뭘 했으면 좋겠다, 뭘 원한다, 새로운 것들을 원하게 되죠. 예수 믿으면 바라는 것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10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 죽으심을 본받아. 이게 좀 문장이 복잡한데요. 이 문장을 좀 간단하게 해보면 NIV 영어 성경에 보면 이 문장을 다 이끄는 앞에 한 구절이 있습니다. I want to know Christ. I want to know Christ. 나는 그리스도를 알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새로운 욕구가 생긴 거죠. 새로운 희망이 생긴 거고 새로운 바램이 생긴 겁니다. I want to know Christ. 이 새로운 바램이 생기는데 그 바램이 뭐냐? 예수를 더 알기를 원하는 바램입니다. 아, 예수를 더 알고 싶다. 예수에 더 빠져들고 싶다. 예수가 과연 나에게 어떤 관계인지 더 알고 싶다. 이건 about Christ, 예수에 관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어떤 개인적 관계 안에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싶은 거지, 그분을 뭐 마치 공자, 맹자 공부하듯이 그분에 관해서 아는 게 아니라 나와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그분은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아는 걸 I want to know Christ.
심지어 그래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기를 원한다입니다. I want to. 그 죽으심도 본받기를 원한다 그러죠. 11절의 마지막 절이죠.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바울의 이것도 이 앞에 I want to know Christ가 이끄는 이 구절입니다. 바울의 간절한 새로운 소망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도 다시 부활하여 이르는 길을 나는 I want to know, 알고 싶고 걷고 싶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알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한 부활의 길을 알고 싶다. 나는 그 부활의 길을 더 깊이 알고 싶고 걷고 싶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유익하던 것, 과거에 나를 얽매였던 것, 내 과거에 나에게 훈장이었던 모든 것들, 그거 다 배설물처럼 여겨지고 오직 예수님을 알고 싶어진다. 본받고 싶은 이 간절한 소망이 바울 안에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예수 믿고 바울에게 일어난 세 가지 변화를 함께 차례대로 살펴봤습니다. 가치가 조정이 됩니다. 새로운 가치를 보게 되고 새로운 보물을 보게 됩니다. 보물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내가 이 버림받는 고아였는데 정말 내 편에서 늘 나를 지키고 나를 늘 봐주는 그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늘 시시각각 죽음, 배신, 증오, 수없는 그런 관계적 변수로 바뀌어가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신분 확립이 되었다는 거죠. 세 번째, 예수 믿으면 바램이 생깁니다. 원하는 게 생기는 거고 새롭게 간절히 소망하는 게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변화가 오늘 여러분들이 각자 삶에도 느껴지고 또 보여지고 또 세상에 증거하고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데 이런 변화에 대한 모멘텀들이, 그런 계기들이 끊임없이 우리 삶에 멈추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 삶에 일어난 예수 때문에 일어난 놀라운 변화들이 우리의 삶에 늘 세상을 향하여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전도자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오직 우리의 보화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롭게 됨을 감사하고 찬양하게 도와주시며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의 놀라운 부활의 권능, 부활의 파워를 우리가 더 깊이 알고 누릴 수 있는 그런 바람이 우리 마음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 우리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준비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